자, 운동대 뛸게요. 런닝이 진짜 중요합니다. 런닝을 해서 몸을 데펴놔야 돼요. 뛰어, 뛰어, 뛰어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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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
목표는 바로 남자 사인 야구단과의 경기에서 승리하는 겁니다.
처음 만났는데도 이 정도면 이제 앞으로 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
와, 끝났다. 정말 뭔가 이렇게 빵 터지는 듯한 느낌 있잖아요.
저는 안타를 꼭 치고 싶습니다.
와, 승리죠, 승리. 무조건 스포츠는 뭐 이겨야 되니까. 위로.
하나, 하나,
둘, 둘.
잘 뛴다, 잘 뛰어.
그게 제일 안 돼.
공체가 딱 이렇게 들어가야
백업을 해줘야 돼. 공 혹 놓치는 걸 안 빠지게.
너무 좋다. 던질 때마다 미안하더라고요.
뭔가 이 안에서 기적을 만들고 싶은데 내가 여기까지인가?
난 여기 와서 처음으로 칭찬 들었어.
우리 멤버들이 이렇게 본인을 자책하는 모습을 보고
잘한다는 소리만 듣고 살다가
I got it all under my thumb. I got thirteen reasons to be changing your life. I got it one step closer to love. It's just a matter of time. I'll be making
와, 좋아!
I got it all under my
뛰어, 뛰어, 어!
그렇지!
changing your life. I got it
야! 야! 이씨!
closer to love. It's just a matter of time. I'll be
이길 수 있는 승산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.
미래가 보였어요. 이겼어요, 우리는. 마녀들!
어, 좋다.